헛개나무입니다. 헛개나무. 중국 명나라 때 이시진이 쓴 본초 강목에는 헛개나무는 가을이 되면 열매 대궁이 비대해지면서 산호 모양으로 되는데요. 이것을 약으로 쓰며 맛이 달아서 사람들이 먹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헛개나무 이렇게 한번 볼까요? 네, 아주 예쁘게 쭉 뻗어 있네요. 파란 하늘에. 열매는 숙취를 덜게 하고 간을 보호해주는 약효가 있다고 합니다. 헛개나무를 기둥으로 쓰면 그 집에서는 술을 빚을 수 없다는 전설이 있기도 하는데요. 헛개나무는 중부 이남에서 주로 자랍니다. 목재는 아름다운 무늬를 가졌다고 합니다. 저는 아직 헛개나무 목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수피만 보는데요. 수피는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헛개나무를 보았습니다. 헛개나무야, 잘 있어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헛개나무 안녕.